반갑습니다. 오늘, 오늘은 일요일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제 머릿속에 온통 애터미 생각뿐이라 오늘도 어떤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어, 네이버에 어, 글을 뒤져보니까 어, 노마드 비즈니스에서 내가 일하지 않아도 저절로 돈이 벌리는 시스템, 이거를 노마드 비즈니스라고 한다. 이거를 알게 되었어요. 저는 항상 제가 꿈꾸던 일이 노마드 비즈니스, 비즈니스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 지마켓에서 미역을 팔았을 때도 어, 이게 저에게 어, 마르지 않는 연금성 소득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미역을 지마켓에 이렇게 올려서 팔았어요. 그런데 그거는 어, 나, 나는 일종의 그냥 상, 영업을 하는 장사를 하는 사람이었고, 지마켓이라는 시스템을 가진 사람만이 그 사업에 그 노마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제가 무엇을 또 하면 어, 그 할 수 있을까를 한참 고민을 하다가 또 선택한 게 무엇이었냐면, 네이버 카페를 운영해서 거기에서 수익을 내자라는 것을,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면서 어, 정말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수입을 내고 있고 월천, 월 이천 이상 벌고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제가 사실 정간맘이라는 정간 줌마렐라 카페라는 걸 운영을 한 사, 오 년 했었습니다. 거기에서 아주 열심히 했는데 어, 제가 후발주자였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어, 한 회원수가 한 오천 명까지 이렇게 되었었어요. 그랬는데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게, 아, 이게 쉽지 않구나, 이걸 느끼게 되면서 나름 어느 정도 이제 그 일을 이제 정리를 하고 있을 때 애터미란 정보를 받았습니다. 어, 애터미란 정보를 들으면서 네트워크는 정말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월간 마감이 없고 월간 유지가 없고 무한단계 무한누적이고 상한선이 있어서 모두가 오천만 원에서 다 만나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인맥이 없어도 무한단계로 내려가다 보면 나보다 괜찮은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절대 제품 절대 가격이라는 거에 어, 절대 제품, 그러니까 명품이 대중화된다는 그 말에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소비자들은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노마드 비즈니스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나에게 애터미가 머니트리를 만들어 주겠다. 내가 그토록 찾던 그 비즈니스가 이 애터미라는 비즈니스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촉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우리 애터미가, 아니, 우리 그, 제가 그 도구로 잡은 애터미가 처음에는 백 개를 일하고 한 개를 가져갈 거예요. 내가 일한 것보다 훨씬 작은 수입을 가져갑니다. 왜냐? 저희가, 어, 미역, 그 화장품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선크림을 하나 누가 갖다 달라 그랬어요. 그럼 선크림을 하나 가지고 가서 어, 누가 선크림을 하나 갖다 달라고 하면 기분 좋게 너무 행복하게 그 선크림을 배달하기 위해서 가요. 그러면 선크림을 배달하면서 선크림만 주나요? 뭐 선, 칫솔도 하나 써봐라 이렇게 하면서 칫솔도 주기도 하죠. 그 추, 어, 우리가 갔을 때 그 팔천 원짜리 선크림을 하나 배, 배달하면서 어, 그게 그분한테는 팔아준다고 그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그 팔천 원을 팔천 원에 사가지고 팔천 원에 다시 주는, 그 다음에 이, 그럼 캐시백 이천오백 피비밖에 안 되는 캐시백 그 피비밖에 안 되는 그걸 받으면서도 좋다고 그걸 배달 갔을 때, 제가 진짜 일하는 거는 백 개를 일하는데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 열 시, 저녁에 아침부터 해가 열 시간을 일하는데 한 달 월급은 칠만 원. 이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어, 일은 백 퍼센트를 하는데 일밖에 못 가져가는. 그러니까 예전에 미어 갈 때는 제가 백을 일하면 백을 가져갔고 오십을 일하면 오십을 가져갔고 그 다음에 일을 일하면 일을 가져가는 그 시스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 돈나무 머니트리가 안 만들어졌겠죠. 근데 이 애터미라는 거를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처음에는 내가 모든 일을 다 하고 나 혼자만 팔고 나 혼자만 알리고 있는데, 나라, 나와 같은 사람이 한 명이 복제가 되면 두 명이서 알리고, 두 명이 복제가 되면 네 명이 되고, 네 명이 여덟 명, 열여섯 명, 서른두 명 착착착 복제가 두 배, 세 배, 두 배, 네 배, 여덟 배 승수의 법칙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보면서 처음에는 내가 백 퍼센트를 일하면 일 퍼센트밖에 안 가져가는데 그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오십 퍼센트를 일하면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시간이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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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일만 일해도 백을 가져가는 시스템, 머니트리 노마드 비즈니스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보상 플랜, 제품, 회사, 그다음 비전, 이런 것들이 확실히 있는 상황에서 내가 이 비즈니스를 제대로 하게 되면 정말 엄청난, 어, 효과가 있고 부를 누릴 수도 있겠다. 어, 내가 아파도 여행 가도, 어, 그 잠자도 나오는 머니트리를 만들 수 있겠다. 그 도구로 잡은 게 저는 애터미라는 겁니다.
어, 애터미를 여러분도 하다 보면, 그래서 우리가 좋아, 써봐, 가보자. 조, 좋은 제품 싸게 써. 제품 진짜 좋아, 써봐, 가보자. 이 얘기만 반복적으로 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오라고 한번 들어보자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잘 오지 않더라고요. 시스템에 아무리 오라고 해도 오지 않고 제품을 써봐라고 해도 쓰지 않고. 그런데 그분들이 왜 그런가를 유심히 말을 들어보니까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어려움에 어떤 나는 못한다라는 그 어려움에 부딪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어려움에 부딪혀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그, 아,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설득을 하게 해주는데, 그 설득의 과정을, 어, 자, 보세요. 고, 야구공을 이렇게 세게 확 던지면 여러분들은 받을까요? 피할까요? 아니면 야구공을 살짝 촥 이렇게 던져주면 이게 받을까요? 피할까요? 우리 네트워크 비즈니스 애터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써봐, 와봐, 가보자를 확 야구공 던지듯이 이렇게 던지면 사람들이 어 하고 피하게 되는데, 이거를 아주 왜 너, 너희가 할 수밖에 없고 안 하면 나만 손해인 거를 이걸 차근차근 알려주고 그 사람의 말을 듣 공감을 해주고 듣고 경청하고 듣고 공감하고 어, 그 얘기를 듣고 공감하는 걸 먼저 해보면 그분이 분명히 왜 자기는 어려움을 겪고 자기는 왜 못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은연중에 말하는 것에 듣게 돼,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그 얘기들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해주고 애터미란 사업이 어떤 거라는 것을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기만 한다면 많은 분들이 어, 그 하지, 그 겁을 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애터미 사업을 좀 더 관심 있게 보지 않나라는 것을 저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한 일, 일 회부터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예와, 예를 들어서 어, 왜 애터미 사업을 하려고 하면서 왜 두려워하는지에 대한 것을 지금 제가 현장을 엄청 뛰고 있는데 현장에서 만난 노하우, 경험들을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일들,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제가 뭐, 어, 그분들이 왜 못한다는 것을 은연중에 왜 힘들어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 중에 어, 난 회원가입 못한다. 그 다음에 어, 또 나는 물건을 파는 일을 못한다. 그 다음에 어, 또 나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그만두면 어떻게 먹고 살지 답이 없다. 그 다음에 어, 신랑이 너무 반대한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을 살살 이제 그 사람들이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런 것들이 있더라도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게 되면 그분들도 용기를 내고 우리 손을 잡고 천천히 나아갈 거예요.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한 건 한 건당 한 건 한 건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조금씩 조금씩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그 다음 이 유튜브 어, 노마드 비즈니스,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사는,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티비, 어, 태선 티비, 그러니까 그 거기에서 저희가 어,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테니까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